자, 여기 이제 자, 히브리 노래인데요. הודו לאדוני כי טוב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이제 요 말이 הודו לאדוני כי טוב 이렇게 되는데, 여기 나오죠. הודו לאדוני כי טוב, 이제 요 노래로 이제 계속 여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시편에 5권입니다. 5권이 107편부터 이제 나오는데, 오늘 5권, 자, הודו לאדוני כי טוב로 시작하는 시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자, 오늘 이제 요 말씀이 속량함을 받은 사람 동서남북 각 지역에서 모았다. 이제 요 말 때문에 아마 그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기록된 게 아닌가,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여기 이제 페리코프가 요 있는데요. 이제 이 시편의 구조가 이렇게 몇 개 돼 있습니다. 이 사람이 고난 받아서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기도 응답을 해주셔서 영혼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 이제 오늘 그렇게 처음에 이야 또 나오죠. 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자, 이 사람은 어떻게 해요? 지존자의 뜻을 멸시해서 어떻게 됐다고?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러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자, 말씀을 이제 멸시했으니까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거죠.
네.
근데 그렇게 해서 어떻게 했어요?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자, 이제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아무도 안 도와줬는데 자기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기도 응답을 줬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가 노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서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자, 여기 또 한 번 이제 이 사람이 기도하네요.
네.
예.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자, 이 전체적으로 이제 호둘라 라도나이 키토브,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다. 이제 그 이야기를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자, 여기 이제 옛날 우리 개역 성경은요, 여기 개정개혁인데 큰 물에서 영업하는 자는 그렇게 했는데 여기는 그냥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자, 이제 이 사람은 뭐예요, 지금? 큰 바다에 나 일하는데 광풍이 그냥 여호와께서 명해서 일어났다 그랬어요.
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예. 이제 우리가 이게 배를 이제 배선교를 했잖아요. 배를 이제 근 1년 반을 탔는데, 야, 그 배멀미가 이렇습니다. <laughs> 옛날에는 우리는 배가 엄청나게 이제 그 여객선이 큰 배인데 이 작은 배들은 더 하겠죠? 예, 옛날에는요. 예, 예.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자, 이게 이제 야, 이 사람들이 기도하니까 그 기도 응답을 하신다.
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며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며.
자, 여호와께서 하시는 이 깊은 우리가 다 뜻을 모르지만 어떻게 해요?
광야가 변하여 샘이 되게 하고 마른 땅이 되게 하고 또
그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시며
자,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된다고? 땅이 황폐하게 된다.
네.
또 광야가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시고 주린 자들로 말미암아 거기에 살게 하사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게 하시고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여 풍성한 소출을 거두게 하시며 또 복을 주사 그들이 크게 번성하게 하시고 그의 가축이 감소하지 아니하게 하실지라도 다시 압박과 재난과 우환을 통하여 그들의 수를 줄이시며 낮추시는도다.
자, 이런 것도 다 하나님께서 뭔가 하신다는 이야기죠.
여호와께서 고관들에게 능욕을 쏟아 부으시고 길 없는 황야에서 유리하게 하시나 궁핍한 자는 그의 고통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그의 가족을 양떼같이 지켜주시나니 정직한 자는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악한 자는 자기 입을 봉하리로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자, 여호와의, 자, 오늘 몇 가지 예를 나와서 어떻게 결과적으로 뭐예요? 예, 지혜 있는 자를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아서, 이거 뭐라 했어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הודו לאדוני כי טוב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우리가 הודו לאדוני כי טוב 이야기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자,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이제 호두 그에게 감사하라 그 말이죠. 자, 여호와께 감사합니다. הודו לאדוני כי טוב. 호두 호두 감사합시다. 감사하라, 감사하라.